제가 돈벌이를 아예 안 하는 구간이 한 일 년 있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아예 돈벌이가 없었던.
음.
그러니까 직장 그만두고 사업을 했었어요.
어, 무슨 사업 했어요?
카페 했어요, 카페.
어, 그랬구나.
무심코 달려들었죠.
아.
그래서 딱 백 일 만에 망했거든요.
어.
백 일 만에.
그럼 그거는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날려 먹었겠네요. 어느 정도 액수를.
어느 정도가 아니라 수중에 있는 걸 다 날렸죠.
어.
네.
아.
엄마 돈 날리고 제 돈 날리고.
그러면 그거는 그 골방라이브 달빛마을 하기 몇 년 전이었어요, 그게?
날린 게 망했을 때 시작했을 때.
예. 싹 다 날린 게. 아.
일 년, 일 년 정도?
아니, 왜 하나님은 왜, 왜 모두에게 동일하신 분일까요?
어.
가장, 가장 밑바닥에 있고 가장 바닥에 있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왜 우리에게 오실까, 항상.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근데요, 저희 목사님 늘 가르쳐 주신 게 있어요.
예, 뭐예요?
그때가 아니면, 어, 안 해.
어, 안 해. 그거 안 해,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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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믿음 좋은 거 같지?
그때가 아니면 없었어, 달빛마을. 예. 예.
그때가 아니면 안 해.
아, 맞아.
아, 아, 아.
저도 안 그랬으면 현승원 티비 안 했을 거예요, 아마.
어, 그냥, 저 간증 다 들었잖아요.
아, 진짜요.
아, 아, 맞아요.
그때여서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 기름 부으시고, 맞아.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게, 아, 이게 어떤 내 특별한 의지 때문에 내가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다 그 플랜을 내 어떤 부족함, 내 나쁜, 내 악함, 내 불순종까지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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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다 가져다 놓으시는구나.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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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그 수만 시간을 들으면서 익혔던 강의 기술로 요새 성경 가르치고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laughs> 어, 어, 진짜 감사를 받으면 버릴게요, 진짜.
그러니까 하나님, 아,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게 없다는 게, 예, 어, 맞아요.
아멘.
예, 네,
아, 진짜로. 그러고 나서 이제 기간이, 이제 하나님 나는 유튜브를 하고 아무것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찬양하고 있는데 생계에 대한 걱정은 혹시 안 하셨나요?
네, 네, 네. 하, 했죠.
아, 나, 내가 직장 다시 가야 되나? 아니면 뭐라도 해야 되나? 이거 있잖아요.
아, 많이 했죠.
어, 어,
근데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일 년 있었잖아요.
예, 어,
돈벌이를 안 한 순간 일 년. 그냥 근근히 그냥 목사님 집회 가실 때 용돈 주시고 뭐 그런 정도 일 년이었는데 첫 달째는 너무 불안했어요.
어, 예, 예, 예,
근데 첫 달을 잘 견디니까 하나님 꼭 끝날 때 영으로 맞춰주시더라고요.
어, 어, <laughs> 예, 어, 어, 어,
두 달 때는 첫 달보다 괜찮아요. 한 번 경험했으니까. 세 달째는 좀 더 괜찮아요. 한 여섯 달째쯤 되면 첫 달째 비교도 안 될 만큼 사람이 여유로워 있어요.
예. 아, 이제는 까마귀가 올 줄 아는 거야.
아. 오, 오, 어, 이게 약간의 한 여섯, 육 개월쯤 되니까 약간의 하나님이 나를 이번에는 어떻게 채울까?
예, 예. 아, 그니까네.
그게 마음이 좀 바뀌더라고요. 음, 음, 음. 그때쯤에 제가 달빛마을을 시작했어요.
아, 아, 제가 와이엠 출신이어서 디티에스를 받다 보니까 거기 가난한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음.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지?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이 채우시는 걸 막 얘기하시는데, 제가 그때 굉장히 좋아했던 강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와이엠을 나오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제가 분유 떨어지면 전 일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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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네. 아, 아. 어, 어,
분유값 떨어지면 그래서 모든 후원과 돈 들어오는 걸 다 분유를 샀다는 거예요. 근데 분유가 아이 분유가 절 끝까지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어, 어, 어.
계속요. 어, 그렇게 하나님 채우시더라고요.
그니까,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디 당첨돼갖고 막 포도 한 상자 오고.
<laughs> 저, 저도 있어요.
<laughs> 뭐야?
저는 돈이 없으니까 면도기를 사고 싶은데 전동 면도기가 없었어요.
네. 아, 아, 아,
그게 면도기 비싸니까 그때만 막 일회용 면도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깝고.
그게 한 제가 기억나는 게 이 대가 한 삼만 원 하고 이 개, 이거 낱개 이거 꽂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것도 막 여덟 피스에 뭐 막 만 오천 원, 이만 원 막 이럴까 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게.
어, 실레트, 실레트.
어, 실레트, 실레트.
예,
그래서 막 제가 막 천 원짜리 쓰고 그랬는데 전동 면도기를 사면 그냥 한 번만 사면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아, 전동 면도기를 사야겠다.
어, 음, 예, 예.
근데 비싼 거야.
전동면도기 좋은 거 사야 되는데, 예, 예, 음,
어, 어. 아, 막 십만 원, 막 십오만 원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하나님, 기-, 돈이 없으니까 기도했어요.
어,
하나님, 나 전동 면도기를 사고 싶은데 하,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저 돈 쓰기 너무 아까워.
어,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제가 어느 날에 밖에 나가보니까 택배로 전동 면도기가 와요.
예, 예, 예. 아, 주여.
근데 이, 이게 이유가 더 웃겨.
어, <laughs> 어떻게 된, 뭐예요?
저희가 운전하고 이제 엄마 아빠 집 갔다 올 땐가 운전하다가 막 라디오를 들으면서 왔어요.
어, 어,
근데 그냥 재미로 라디오 뭐 이렇게 사연 하길래 막 저희도 보냈어요.
어, 어.
아무튼 라디오에다가.
라디오에, 예,
그리고 그냥 우리 사연 안 읽어주길래 말았거든요.
어, 어, 어,
나중에 보니까 그게 무슨 그 사연 온 걸로 뭐 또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을 보내더라고요.
어, 아, 예.
근데 또 선물이 전동 면도기였던 거예요.
면도기.
그래서 저희 집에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와. 그리고 이제 드디어 교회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아, 그 하나님을 경험하셨군요.
음. 그쵸.
예,
저희가 일, 그 일 년이라 그랬잖아요.
예, 예,
일 년 동안 뭘 놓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희 꼭 집회가 너무 가고 싶어요.
음,
찬양 뭐 우리 유튜브도 하고 하지만 저는 집회가 너무 가고 싶어요.
예, 음,
그 써주세요. 저 좀 보내주세요.
음,
그래서 제가 돈 안 받아도 되니까 아무리 벌어도 갈 테니까 한 명만 있어도 갈 테니까 한번 저 좀 보내주세요.
음, 음,
그래서 꼭 필요한 때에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때에 저 좀 보내주세요.
음, 음, 아, 음,
제가 일 년을 그걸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딱 그때 아까 말씀드린 십이월에 은평구에 있는 은광교회를 보내주셨는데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걸 저희가 그때 처음으로, 옛날에도 아멘은 했지만 경험은 안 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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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경험했던 게 하나님이 딱 그 집회를 열어주신 그 날부터 오늘까지 하나님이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마다 진짜 기도한 대로 필요한 곳에 필요한 때에 막 보내주시는 거예요.
예, 예, 매주. 아, 아, 예. 그럼 지금 한 삼백 교회 갔겠다. 그때부터니까. 한 이삼백 교회는.
천 교회 넘게 갔죠.
아, 그렇네. 왜냐면 주일날만 간 게 아니니까.
예, 예,
주중에도 가니까. 아, 그래. 나 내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아, 주일밖에 못 가겠냐.
예. 어, 어.
자, 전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가거든요.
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더 가야 할 곳이 많고.
와, 진짜.
예. 또 한국 분들이 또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 방방 곳곳에 있기 때문에.
미국도. 맞아.
아, 다니엘 기도회도 이제 곧 얼마 안 남았네요.
아, 다니엘 기도회. 아, 네.
예, 얼마 안 남았네. 자, 이 영상을 혹시 김은호 목사님 보신다면, 다, 아, 김은호 목사님이 아니야.
<laughs>
다니엘 기도회 그 섭외팀, 우리 주성하 목사님, 달빛마을 있습니다.
아, 진짜. 네. 네.
예, 영상 보시면 꼭 댓글 달아주세요.
네. 아유, 아니, 네.
<laughs> 근데 왜 도대체 교회에서 사역하실 때는 교회에서 한 걸로 찬양해서 왜 올릴 생각은 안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교회 현장 신앙에서,
예. 그러니까 현장 신앙으로 하고 뭐 또 만져갖고 올려도 됐는데.
네, 그래도 되는데, 첫 번째로는 좀 시스템적으로 우리가 가져오기는 복잡하고, 두 번째는 그 시스템 복잡한 게 집회 방해가 돼요.
어. 아, 복사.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사-, 어, 사실 촬영도 교회에서 그냥 달려있는 카메라 촬영하고 이런 거는 괜찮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예. 음.
근데 그 가끔 보면 교회에서 차, 사진 예쁘게 찍어주신다고 막 무대에서 나와서 막, 제가 이제 싫단 말은 안 하는데 저는 그게 좀 싫어요.
예, 어. 어. 아, 그러시구나.
아, 방해가 되니까.
이거.
어, 어,
예. 저도 어디 갔을 때 그렇게 찍어주시면 얘기는 안 해요.
어. 어, 어, 어.
예.
근데 좀 내심은 지금 이게, 이 시간이 아니고 저 하나님 주신 은혜 받을 시간인데 좀 이제 그런 게 좀 그렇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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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아, 역시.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좀 힘들어하고 부담스러워하는 게 있어요.
음. 어. <laughs> 어.
그 요즘 그 엠지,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요.
엠지 세대 왜?
그러면은 요즘에 찬양하면 저 좋으라고 요거 해주시거든요.
어. 아, 그거를 엠지 세대가.
어, 어.
<laughs> 근데 여기는 마음이 그거죠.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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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지금 이거 해주지 말고 너네 은혜 받아. 너네 지금 이 찬양에 함께 집중해서 함께 찬양하고 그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기름 부으심에 너네가 이 시간에 흠뻑 취해서 그분의 감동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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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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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마음이잖아. 예.
근데 나 안 봐도 돼.
어, 어.
아, 지금 나 은혜 받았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인데.
그 저는 은혜 받는 걸 보는 게 저는 더 짜릿하거든요. 아, 근데, 어, 와, 그게 참.
어. 지금 예배하는 시간인데. 근데, 근데 이거 비율이 한 열 교회 가면 몇 군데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저희는 많이는 없어요.
예. 어, 많이 없어. 어.
한 열 개 중에 일 점 오 개?
<laughs> 일정.
<laughs> 일 점 오 개?
예.
근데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어, 뭐야?
성령님이요, 내가 예상치 못할 때 은혜를 너무 많이 주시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저희는 복음을 전하지만 그 복음 전하는 게 사실 부흥회 때 하는, 부흥회 때도 해야 되지만 새신자일 때는 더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근데 하나님 저희는 경험을 그때 은혜를 많이 부어주시는데 이제 우-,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 뭔가 컨셉이 좀 안 맞아 요럴 때가 많더라고요.
어. 음. 음. 아.
그래서 저희가 아예 그냥 저희는 힐링 콘서트예요 라고 말하지만 그럼 오시는 분들도 가볍게 와요.
아. 그, 아, 그 컨셉이 굉장히 무겁게 은혜 받으려고 온 곳이 안 맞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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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거기가 안 맞아.
어, 그래서 예를 들면 가볍게 왔다가 은혜 받아버리잖아요.
어. 예. 어.
그러면 무겁게 올 때보다 더 은혜 받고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 그걸 알았어요.
아. 어.
그래가지고 저희의 포장지는 다 가벼워요.
아.
콘서트예요.
아, 그렇구나.
그냥 힐링 콘서트. 그래서 마지막 때 보면은 저희가 하나님께서 저희 집회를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봤거든요.
어. 예.
근데 요즘엔 제가 너무 감사한 게 저희가 마지막 때 찬양할 때는요, 손 들지 말라 그래. 다 손 들고 찬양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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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드세요 안 하거든요. 다 손 들고 찬양하고 다 울면서 찬양하고. 그러니까 그게 아, 저희가 뭐 집회를 잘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저한테 맡겨주신 역할이 그거구나.
음.
그래서 오히려 포장지는 좀 더 가볍게.
저는 맨날 금요 성령 집회만 불러요.
어, 어.
<laughs> 금요 철야 예배, 주일 저녁 예배.
<laughs> 어, 어. 아, 근데 나는 어, 형님 더 새신자한테 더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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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새신자들이 더 이런 그 원색적인 복음 거기에 더 반응하더라고요.
어,
왜냐면 처음 들어본 말이라서.
어, 어, 오히려.
그러니까 들어본 사람들은 익숙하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하고 가볍게 넘길 때가 많은데, 처음 듣는 사람은 그거를 너무 깊게 받아들이는 경우 저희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응.
아, 오히려.
어.
아, 이거 너무 많이 배운다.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오히려 초신자 하면 저희도 뭔가 가볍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 많이 받을 때가 있는데, 어, 아니더라고요.
아니야, 오히려 그러면 안 돼.
오히려.
더, 더 정면 돌파해야 돼.
예, 예, 더 정면 돌파해야 돼.
어.
죄 얘기 막.
그래, 그래서, 그래서 정면 돌파해서 거기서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힘들었구나.
어. 예.
<laughs> 지금 이게 아닌데.
오오오오 오오. 그래서 너무 충격적이에요. M, 엠지세 너무 충격적이에요.
어.
겸손의 왕 찬양 아세요? 인간을 지은 하나님이 인간 손에 죽으셨네 하는데 이러고 있을 때 내가 너무 가치관에 혼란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예, 예. <laughs> 와, 그 찬양 너무 좋은 찬양이죠.
예, 예.
어, 어, <laughs> 네.
예수님 지금 막 골고다 언덕 올라가고 계시거든. 노래는. 근데 이렇게 불빛 막 와. 그래서 저는 아 이해는 했지만 아, 제 나름대로는
어, 저, 저도, 저도요. 저도 제가 고등학생을 그렇게 가르쳤는데 중고등부 예- 집회가 제일 힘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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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왜냐하면 제가 너무 빡세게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어.
예.
근데 애들이 다 들어요.
예, 애들이요?
예, 예.
그거요? 들을 애들이 다 들어요.
어, 들을 다 듣더라고.
예, 들을 애들 다 들어요.
예. 저희도 항상 중, 전 중, 중고등부 힘들지만 중학생이 진짜 힘들거든요. 초등학생도 아니고 고등학생도 아니고 얘는 애도 아니고 어른도 아닌 약간 진짜 청소년인 거예요.
어, 예, 어, 예, 어.
고등학생은 약간 어른 척은 하거든요. 근데 중학생들 그게 아니니까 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처음에 갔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냥 어른들 눈 딱 감고 너네 반응 안 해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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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 내 할 거 한다. 그리고 눈 딱 감고 어른들 하는 것처럼 그냥 했어요.
아, 나 오늘 진짜 은혜 많이 받는다.
근데 나 저희 입장에서는 망했다.
음, 예.
빨리 도망가자.
어.
<laughs> 그리고 빨리 저랑 저희 아내랑 어 빨리 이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왜냐면 애들 호응 막 이렇게 해주고 하는 교회 좋아하는데 안 되니까 미안하다.
<laughs> 빨리 끝내자, 끝내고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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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너무 갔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역사하시다.
어, 어,
그러니까 나중에 걔네들 중에 몇 명이 저희 아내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거야. 저 그때 그거 들었는데 너무 위로가 됐어요. 저 너무 힘들었었는데 너무 하나님 그거 그때 그 언니 해준 얘기 때문에 너무 살았어요.
음, 음.
그걸 나중에 간증 보내주는
제가 문제가 강사다 보니까 표정을 보고 반응을 하잖아요, 이게.
거예요. 어, 반응하잖아요. 어, 어,
근데 이게 너무 힘들 때가 있잖아요.
어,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 딱 감고 그냥 직진해야 되잖아, 이게.
어, 맞아. 어, 어, 맞아. 어. 막 힘들 때는 막 분위기 띄워야 되나? 막 더 막 파이팅 있게 해야 되나?
예.
근데 요즘에는 아예, 아예 더 조용하게 해요.
어.
근데 들을 애들이 듣더라. 저 기도할 때 항상 하나 한 사람 있어요.
음.
은혜 받은 한 사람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하는 필요한 때에 필요한 곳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그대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한 사람 있어요.
음. 음.
그 사람 때문에 우리 왔잖아요.
음.
역사해 주세요. 난 못해요. 그리고 더 조용하게 하거든요. 그럼 하나님 진짜 그 중에 몇 명 증거를 주셔요.
음.
음, 딱 메시지로.
아.
음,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죠.
가장 작은 데가 몇 명까지 가봤어요?
한 다섯 명도 있었던 것 같고, 제가 한 네, 세 명 있는 가정에도 가봤고.
어. 아, 와달라 그래서.
아, 맞아. 그래서 저는 아예 새롭게 하소서에서 오픈했거든요.
어, 어떻게 해요?
저 한 명만 있어도 가요.
어, 예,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사람이 안 줘도 가요. 멀어도 가요. 그 진짜 그런 분들이 불러요.
예. 어, 이, 막, 막 메일이 막 엄청 와요.
오픈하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도 교회 입장에서도, 근데 교회 저 신앙을 해보니까 그게 좋아요.
어, 음, 어,
그러니까 그 목회할 때의 그 고충을 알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목사님들 입장에서는 작은 교회는 이제 물론 시스템이 안 돼 있고 목사님이나 장로님들 알아서 하니까 목사님들이 부르기가 미안해서 못 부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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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근데 걔 중에 진짜 용기를 내서 저희가 이것밖에 안 되는데도 오세요 하고 찔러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저는 거기 다 가거든요.
어, 아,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시나 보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많이 간 걸 수도 있고. 그래서 근데 너무 감사하죠.
음,
저희는 그토록 일 년 동안 기다렸던 게 이건데 이렇게 하, 이렇게 살아가니까.
음,
그리고 또 그렇게 했는데도 하나님이 저희가 어디 가서 돈 얼마 주세요 한 것도 아닌데도 하나님 돈 주시지.
음.
아, 아까 말씀해 주신 음식 주시지. <laughs> 얼마나 좋아요. 응.
<laughs> 아, 진짜 너무 은혜다.
응. 음.
와, 많이 갈 때는 한 주에 막 한 세네 번도 가겠네요.
열 번도 가시죠.
야, 한 주에.
열 번 가시죠.
<laughs> 그럼 막 콘서트 가장 오래 한 게 몇 시간 해봤어요?
세 시간?
아, 목 안 쉬어요?
응. 그때는 목이 아프긴 한데 그, 뭐 괜찮아요.
어, 어, 아, 그렇구나.
하나님 은혜죠. 네.
아,
그래서 저희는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우리 역할이, 아, 큰 교회 이렇게 좀 잘 짜여진 교회 갈 사람 많아.
예,
큰 팀이 가면 돼.
어, 음, 어, 둘.
근데 저희는 기동성이 좋아요. 둘만 그냥 마음만 먹으면 가면 되니까.
피아노 갖고, 어,
어, 피아노 갖고 가면 되니까. 교회 피아노 없는 교회는 없어요. 아무리 작은 교회.
어, 어, 그- 그거 갖고 하면 되나요?
한 명 있는 교회도 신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 갖고 하면 되니까.
어,
그러니까 전 기동성이 좋고, 또 그들이 못 가는 데를 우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또 오히려 더 기동성이 좋으니까 더 그런 데 많이 가죠.
어, 어, 아, 너무 은혜롭다. 너무 감사하다.
더 작은 교회.
예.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뭐예요? 본인이 찬양했던 것 중에.
샬롬이란 노래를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집회 때마다 항상 부르고, 제가 부른 거를 제가 또 들어도 좋고.
음, 음, 어, 아, 어떤, 후렴만 잠깐 불러주세요.
그 후렴이 딱히 없고 그냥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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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아, 어떻게? 아, 들어봤어요. 어.
이거 딱, 딱 말씀이거든요.
어. 음.
그게요, 아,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그게 저의 삶에 하나님이 늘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모를 때는 그게 잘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는 말씀 잘 안 믿어질 때가 많았는데 그 시간을 또 견디고 견디고 지나 보니까 아, 그게 하나님 맞았구나.
음.
하나님 말이 맞았구나. 그 찬양이 그래서 저는 하, 너무 좋아요.
아멘.
지금 들어 저는 제가 아까 천 번 집회했는데 다 불렀거든요.
어.
근데도 너무 좋아요.
어.
부를 때마다 좋고. 네.
아, 그런 찬양이 있구나. 가족 찬양을 넘었구나, 그게요.
아,
<laughs> 아, 오늘 샬롬 저도 한번 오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해요. 네. 네. 아, 아, 아.
다시.
또 우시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근데 너 들으면서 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너무 많이 울었어요.
아, 아,
저 일단은 언, 이제 나의 약함은 어, 나의 자랑이요 때 너무 많이 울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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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다음 주가 일하시나 주가 일하시네에서 너무 많이, 예.
아, 좋아하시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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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다 저희 아내가 부른 거네요.
<laughs>
<laughs> 우리 아내가 가서.
아, 너무, 예, 주가 일하시네 너무 많이 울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찬양 때 그랬냐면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때는 진짜 와, 예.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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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나를 보내소서. 음.
그리고 막 부흥 있잖아요. 부흥 이 땅의 황망 보소서.
아, 그쵸. 예.
저거 한 이십 번 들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예.
예. 아,
부흥 저는, 하, 부흥 참. 그게 매년 부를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제가 보- 느끼는 게.
그 시대 때 하나님 또 말씀하시는, 예.
맞아요. 어, 저는 워낙 어렸을 때 들었잖아요.
네.
그때도 그 어린 나이에 그냥 그 노래 부르면서 은혜 받았는데 지금은 또 다르, 또 다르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다시 들어봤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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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laughs> 네, 맞아, 맞아.
저랑 약간 지- 취향이 비슷해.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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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어, 비슷해. 어, 아.
<laughs> 여러 사람이 찬양을 부르지만 누군가가 불렀을 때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름 부으심이 다른 게 있잖아요.
네. 네. 음, 네네네.
근데 그게 정말 달빛 마을에서 제가 너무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음, 어, 다, 네.
예. 너무 은혜입니다. 아, 그 혹시 힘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진짜 만약에 내 삶 가운데 너무 답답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 달빛 마을의 찬양을 듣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네. 네. 아, 너무 그게 감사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항상, 아, 이 사역을 저희가 결단하고 하나님 기도했거든요.
음, 음,
하나님, 찬양할 때 저희 사역이 어떤 사람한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게 깊어지는 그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왜냐면은 저도 어려울 때 누군가의 찬양 듣고 견디고 또 말씀 붙들고 견디고 했는데 찬양 같은 경우는 누가 불러주는 거 듣고 견뎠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사용해 주시는 거를 보니까 음. 그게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그게 신기하고.
진짜. 너무, 아, 진짜, 진, 하나님이 되게 바라보고 원한 것들을 통해서 또 이루어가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 계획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뒤돌아보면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이렇게 꿈꿨던 거를 하나님 그 속에 다 반영시켜 주시더라고요.
예. 예. 어, 맞아요.
어.
저 어렸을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게 꿈이었는데 저는 영어 강사가 되면서 이건 다 물 건너가고 날아간 줄 알았어요.
어. 어. 아, 나는 이건가 보다.
예, 나는 이거고 그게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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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어쩌다가 성경을 가르치게 된 거예요.
어, 네네네.
아, 그래서 어쩌다가 이걸 하게 된 거예요.
어, 어, 그니까.
<laughs> 어, 맞아요.
아티스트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진짜 아티스트시고, 내 계획.
어,
근데 하나님이 저는 아티스트시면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 옛날에는 그런 건 알았어요. 하나님 계획대로 가신다. 근데 저는 그 방법이 좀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폭력적이고 강압적이고 막 엄청난 막 권능과 능력으로 막 눌러가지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하나님 너무 젠틀하신 거예요.
음, 어, 음, 어, 어, 어.
아, 너무 인격적.
인격적이신 분이지. 예.
네.
그 우리가 보기에 강압적이고 폭력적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그걸 받아들일 자- 자- 준비가 돼 있는 분이야.
응, 응, 응. 음, 맞아, 맞아.
예.
어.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폭력적으로 인도했다고 할 수 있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강압적이다.
아, 아, 아. 예, 예, 예.
그러나 이미 바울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
어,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에는 오, 오, 아니에요.
어. 그게 강압적이 아니야.
어, 그게 아닌 거예요.
아니야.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각자에 맞게끔 맞춤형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야.
어,
만약에 그 사람의 상황이 받아들여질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강압적으로 인도하신다면 그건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거야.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하, 맞아요. 하나님 너무 젠틀하고 제 마음을 싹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 그게 예.
<laughs> 음. <laughs> 해서 찬양을 하고요.
어,
오늘 어떻게 현승원 팀이 나오셔서 어땠나요?
아, 저는 너무 꿈만 같았어요. 왜냐면 저의 연예인, 진짜로, 아, 진짜 나의 연예인.
<laughs> 아, 왜 그래요? 아, 진짜.
어, 너무 제가 은혜 많이 받았고, 그 저, 아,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아, 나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 되겠구나를 제가 확신했던, 아, 형님의 간증이 저는 그랬거든요.
음. 음. 네. 하나님의 스케일 끝이 없어요.
어, 어.
김상진 전도사님, 아, 그 삶을 진짜 살길 바라고 앞으로도 진짜 응원할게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 평소에 골방 라이브 보면서 너무 은혜 받았는데 오늘 이렇게 보고 나서 진짜 너무 좋네요, 진짜.
예. 음, 네. 아, 저도 너무 좋았어요.
아, 그리고 진짜 그 정신과 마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네.
아, 여러분, 오늘 우리 현승원 티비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골방 라이브의 달빛 마을 우리 김상진님과 함께 했고요.
음, 네, 음,
집리님은 오늘 못 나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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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달빛 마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요.
음, 음,
어, 게릴라전으로 투입돼서 지금 천 개 교회 가까이 갔다고 했는데 진짜 앞으로 정말 만 개 교회, 이만 개 교회를 다니면서 거기에 오는 새신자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아, 오늘 누가 온대라고 했던 왔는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고 갈 수 있게, 그래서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는 그 사역을 정말 끝까지 할 수 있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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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신사. 어, 네. 맞아요. 어. 아멘. 아멘.
아, 진짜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현승원티비 현승원이었고요.
음. 저는 달빛 마을의 남편을 맡고 있는 김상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달빛마을 음. 우리 김상진님과 함께 인터뷰하려고 합니다. 주님, 이 시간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에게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김상진님의 삶과 그동안 만들었던 곡들 그리고 찬양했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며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음. 아멘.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살아서 숨쉬고 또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하여 나타나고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김상진님과 달빛마을 하나님 모든 가운데 형통하시고 앞으로도 높게 쓰실 것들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 음. 아멘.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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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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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